상추입니다. 상추. 아따, 키가 엄청 자랍니다. 쑥갓입니다. 쑥갓. 쑥갓도 키가 50cm 이상 자랐습니다. 적게자를 씨앗을 뿌려서 했는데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적게자입니다. 비트입니다. 비트. 비트도 이제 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곳은 열무하고 비트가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. 열무하고 비트. <laughs> 배추입니다. 전부 씨앗을 파종한 겁니다. 근데 이상하게 올해는 벌레가 적고 약을 한 방울도 안 쳤는데 아직 벌레가 많이 먹긴 했지만 그래도 잘 크고 있습니다. 상추, 쑥갓, 상추. 이거는 오이입니다. 오이. 오이인데 씨앗을 버렸더니 그냥 마늘밭 옆에 나는 거를 키우고 있습니다. 얘는 모종을 사다 심은 겁니다. 잘 크고 있습니다. 이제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거는 가지입니다. 가지. 가지. 가지 두 포기. 두 포기도 실컷 따먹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일반 토마토하고 일반 토마토 4포기, 그리고 방울토마토 4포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두 포기는 파프리카입니다. 파프리카. 요 여기 쪽은 고추입니다. 고추 계속 진딧물이 아주 너무 많이 붙어 가지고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다 와사기 고추입니다. 여기는 고추 씨앗을 뿌린 곳입니다. 고추 씨앗. 씨앗을 뿌려서 이렇게 나고 일반 고추입니다. 자라고 있습니다. 감자입니다. 감자. 초기 성장은 부진했는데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감자입니다. 감자. 감자밭이 세 골입니다. 세 골. 이것도 감자인데 한 달 이상 늦게 심은 감자입니다. 어떤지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 지나고 한 달 후에 수확을 할, 장마 지나고 수확 계획인데 자랄지 모르겠습니다. 호박도 지금 줄기가 아주 많이 나갔습니다. 애호박하고 단호박입니다. 저쪽에 있는 거는 일반 호박이고 단호박하고 애호박입니다. 단호박하고 애호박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놈은 당근입니다. 당근. 당근도 요즘 가물어서 거의 매일 물을 주다시피 하고 있습니다. 당근도 지금까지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것은 돌나물이 자라는데 중간중간에 옥수수를 심었습니다.
돌나물하고 옥수수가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따로 옥수수를 심었습니다. 옥수수는 씨앗 파종한 건 안 되고 모종을 사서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땅콩입니다. 땅콩. 땅콩도 가물어 가지고 성장이 좀 더딥니다. 잘 자라고는 있습니다. 근데 성장이 너무 가물어서 좀 느립니다. 여기는 고구마 한 단 100개를 심은 곳입니다. 고구마 파랗게 돋아나고 있습니다. 새순이 좀 돋아나고 있습니다. 요거는 고구마 모종을 한 건데 성장이 너무 늦어 가지고 순이 조금씩 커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요것들은 팥입니다. 팥. 팥은 파종도 안 하고 작년에 수확하고 중간중간에 떨어진 게 남는 거를 여기다가 옮겨 심었습니다. 요거는 강낭콩입니다. 강낭콩. 진딧물 벌레들이 많이 덤벼 가지고 이 망을 씌워 놨습니다. 강낭콩입니다. 얘들은 수박인데 씨앗을 파종해서 놨는데 너무 적습니다. 성장이 <laughs> 아주 느립니다. 수박, 수박. 여기. 얘는 마입니다. 마인데 이렇게나 <laughs> 지 멋대로 크고 있습니다. 지 멋대로. 심은 것도 아니고 저절로 씨앗 주변에 전부 마를 심어 놨기 때문에 씨앗이 날라와서 크는데 저절로 자라고 있습니다. 뭐 대책 없이 자라고 있습니다.